찍고 있어? 찍고 있어? 어.
저희 집은 무겁더라도 머그컵을 들고 다니며 커피를 마십니다. <laughs> 뿌이.
찍어줘? 어. 찍고 있어?
텀블러에 받았어. 이거 다
노플라스틱 사용기 첫 실천기입니다. 앞으로도 쭉 사용하겠습니다.
전 이번 여름에 이걸 항상 들고 다니면서 땀을 닦았는데 짜자잔! 친구들도 주려고 몇 개 더 샀습니다.
커피숍을 갈 때 재사용이 가능한 빨대를 들고 다닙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자리 보이시죠? 여긴 비머 텀블러 오면은 고이 모셔다 둘 겁니다. 물론 센터입니다.
오늘의 키워드는 단연코 뭐죠?
플라스틱! 텀블러를 세척할 수 있는 공간, 네, 세면대를 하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장소, 세면대라든지 음.
그러니까 개수대를 하나 주시면 그런 거 하나 해주시면 굉장히 좀 텀블러 사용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
그런 데가 있는 곳에 갔는데 저희가 텀블러 씻는다고 째려보지 마시고
까탈스러운 아줌마라고 보지 마시고.
오늘부터 우리 우리 다 같이
이렇게 말씀하세요.
텀블러에다 주시고요.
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바다에서 플라스틱을 줍는 김용규,
문수정입니다.
텀블러 많이 이용해주세요.